KIA 셀토스 자동차 리뷰. 기아 셀토스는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소형 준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실용성, 풍부한 편의 안전 사양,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이 특징입니다. 지역에 따라 에스피이, 에스피이아이, 에스피이씨 등 여러 버전이 있으며 엔진 사양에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디자인과 실내, 외관. 최신 모델은 전면부 그릴, 헤드 테일램프, 바디라인 등이 더욱 날렵하게 개선되었습니다. 트림에 따라 십칠에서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됩니다. Roof rack, 엘이디 조명, 투톤 컬러 등으로 차급 대비 강한 존재감을 갖습니다. 실내. 동급 대비 넓은 공간을 확보해 앞 뒷좌석 모두 쾌적합니다. 뒷좌석은 육십, 사십 폴딩으로 트렁크 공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상위 트림은 부드러운 소재와 정교한 마감, 하위 트림은 하드 플라스틱이 좀 더 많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요추지지 포함, 무선 충전, 대형 디스플레이, 듀얼 디지털 클러스터 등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등 인포테인먼트 연결성이 우수합니다. 엔진 및 주행 성능. 대표적인 두 가지 엔진. 일. 이 점 영 리터 자연흡기 사기통, 약 백사십육 마력. 이. 일 점 육 리터 터보 사기통, 약 백구십오 마력, 일부 에이더블유디 적용. 변속기, 터보 모델은 팔 단 자동, 기본 모델은 씨브이티 또는 자동, 지역별 상위. 터보 모델은 가속이 경쾌하고 주행이 재미있으며 기본 엔진은 일상주행에 충분하지만 스포티하진 않습니다. 연비, 이 점 영 리터 에프더블유디는 고속도로 기준 우수, 터보 에이더블유디는 연비가 낮아집니다. 안전 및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다양한 안전사양이 탑재됩니다. 트림별 상위. 충돌 테스트 등급은 사양 시장에 따라 다르며 에스피이 버전이 더 좋은 평가를 받는 편입니다. 기아 특유의 긴 보증기간, 미국 기준 십 년 십만 마일 powertrain 보증 등 이 장점입니다. 장점. 가격 대비 많은 편의, 안전, 기술 사양.
동급 최고 수준의 실내 적재 공간. 성능과 연비 중 선택 가능. 기본형 vs 터보형. 세련된 디자인과 무난한 승차감. 긴 보증기간과 양호한 신뢰성. 단점. 기본 엔진은 언덕길, 풀 로드 시 힘이 부족할 수 있음. 터보 에이더블유디 모델은 가격, 연비, 유지비가 더 높음. 하위 트림은 마감 소재가 단순. 첨단 사양 부품, 터보 센서 등은 교체 비용이 더 들 수 있음. 스포츠 성향 트림은 험로에서 승차감이 단단할 수 있음. 경쟁력 및 활용성. 현대 코나, 혼다 에스알브이 등 경쟁 차종과 비교해 셀토스는 편의 만전 공간 면에서 우위. 험로나 도심 정체가 많은 지역은 적합한 트림, 충분한 지상고, 튼튼한 서스펜션을 선택하는 것이 좋음. 기후가 극심한 지역은 상위 트림의 공조 성능, 냉각 시스템이 유리. 실사용 소유 경험. 기본형은 도심 플러스 고속도로 혼합주행에서 안정적이고 경제적. 터보형은 고속도로 추월 가속이 경쾌하지만 유지비 상승. 기본 부품은 접근성이 좋지만 고급 사양 부품은 가격이 높을 수 있음. 인기 트림 양호한 관리 상태라면 중고가치가 준수. 종합평가. 기아 셀토스는 소형 SUV 시장에서 다재다능한 모델입니다. 넓은 공간, 다양한 편의 만전 사양, 합리적 가격을 원한다면 좋은 선택입니다.